In progress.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이십육 년도 새해가 되어서 또 어제는 쉬었고요. 오늘 이렇게 이 일날 다시 또 이 새벽 기도회를 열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박정, 어, 고영식 집사님의 기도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시겠습니다.
하, 하늘에 계신 아버지시여, 이천이십육 년 첫 새벽 기도에 마음을 모으고 주님의 뜻 아래 있기를 소원하며 오늘 말씀을 충실히 배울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여호와 하나님께 성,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좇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올 한 해를 주의 손에 의탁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도는 주님과 더 동행하며 주님을 더 많이 닮는 그런 행복한 이천이십육 년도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네, 오늘은 살아남는 이들 제십사 장 네 번째 시간으로 지도자가 되기 위한 특별한 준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천사들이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구원하기 위하여 그를 택하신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또한 천사들은 이스라엘 자손의 두령들에게도 저희를 구원할 시기가 가까웠으며 모세가 바로 이 일을 성취하실 사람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은 투쟁을 통해서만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자기가 히브리 군대의 총수가 되어 애굽 군대와 전쟁을 벌여 자기 형제들을 속박, 속박에서 구원하려고 하였습니다. 모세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자기 양모나 바로 왕에게 너무 애정을 쏟음으로써 자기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데 자유롭지 못하게 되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모세가 부패한 환경에서 영향을 받지 않도록 보호하셨습니다. 어린 시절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부모에게서 받은 진리의 원칙을 그는 결코 잊지 않았습니다. 궁중 생활에 따르는 부패 가운데서 그를 이를 방비하기 위한 힘이 꼭 필요될 때 소년 시절에 배운 교훈은 효과를 내었습니다. 모세는 언제나 하나님을 경외하였습니다. 모세는 동족에 대한 뜨거운 사랑과 히브리 종교에 대한 깊은 존경심에서 애굽 왕실의 후계자가 될 명예 때문에 자기 본래의 가문을 숨길 수는 없었습니다.
모세가 사십 세 될 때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고역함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어떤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세 모래에 감추니라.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그런 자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하매 그가 가로되 누가 너로 우리의 주재와 법관을 삼았느냐? 네가 애굽 사람을 죽임같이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가로되 일이 탄로되었다. 모세가 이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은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렀다고 출애굽기 이 장 십일 절로 십오 절에서 말씀합니다. 어, 모세가 어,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자기가 이스라엘을 구원할 자라는 것을 이렇게 듣고서 자기 스스로 어떻게 하려고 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했는데 결국은 그 모든 것이 들통이 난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의 길을 인도하셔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드로의 집에 이르게 하였습니다. 이드로는 목자였으며 또한 미디안 제사장이었습니다. 어, 이 미디안은 어떤 족속일까요? 미디안은 어, 아브라함이 세 번째 그 결혼해서 그두라를 통하여 낳은 아들 그 족속이었습니다. 그의 딸들은 양떼를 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드로의 양떼는 오래 있지 않아 이드로의 딸과 결혼한 모세에게 맡겨졌고 그는 사십 년 동안 미디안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모세가 애굽인을 살해한 것은 너무 성급한 처사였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자기를 선택하셨다는 것을 백성들이 깨닫게 되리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생각, 생각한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을 투쟁을 통하여 구원하시려고 계획하지 않으시고 다만 당신의 크신 능력으로 구원하셔서 함께만 영광을 돌리도록 하셨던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애굽인을 살해한 것을 당신의 목적을 이루는데 전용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로 모세는 애굽의 왕족으로 들어가 거기서 충분한 교육을 받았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성취하시고자 하시는 큰 사업을 위임받을 준비는 아직 준비되어 어, 있지 않았습니다. 모세가 궁정과 왕의 손자로서 받은 총애에서 곧바로 떠나 하나님의 특별한 사명을 성취할 수는 없었습니다.
모세는 역경과 궁핍의 학교에서 경험을 쌓고 수양할 시간이 필요하였습니다. 그가 운둔 생활을 하는 동안에 여호와께서 당신의 천사들을 보내사 장래 일에 관하여 그를 가르치게 하셨습니다. 그는 여기서 극기와 겸손에 관한 위대한 교훈을 충분히 받게 되었습니다. 모세는 이드로의 양떼를 치면서 목자로서 자기의 비천한 의무를 수행하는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양떼, 곧 당신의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인 목자가 되도록 준비시키셨습니다. 모세가 양떼를 광야로 이끌고 나가 하나님의 산 곧 호렙산에 이르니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출애굽기 삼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정령히 보고 그들이 그 간역자로 인하여 부르짖음을 듣고 그 우고를 알고 내가 내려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려 한다. 이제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게 하는 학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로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출애굽기 삼 장 칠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의 그 부르짖는 고통을 다 듣고 계시는 분이고 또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는 분이심을 여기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가 가진 목자의 지팡이를 하나님의 지팡으로 바꿔주실 때가 온전히 이르렀습니다. 곧 그 지팡이로 기사와 이적을 행하며 당신의 백성을 압박에서 구원해내며 또한 원수가 저들의 뒤를 따를 때에 보호하는 능력을 발휘하게 하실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수행하기로 동의하였습니다. 그는 먼저 장인을 찾아뵙고 자기와 자기 식구들이 애굽에서 돌아가, 애굽으로 돌아가도록 허락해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바로는, 아니, 모세는 바로에게 전해야 할 기별을 일체 이드로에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드로가 자기의 아내와 자녀들이 그 위험한 사명을 수행하는데 따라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을까 염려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에게 힘을 주시고 애굽으로 돌아가 내 생명을 찾던, 찾던 자가 다 죽었느니라 하고 출애굽기 사 장 십구 절의 말씀으로 그의 두려움을 씻어 주셨습니다. 네, 오늘은 말씀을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소거를 해제해 주시고요.
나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나를 깨우치시며 또 결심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 시간에 나눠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송수복 집사님 먼저 나눠주실까요?
네, 모든 일은 성급하게 하지 말고 한 번, 두 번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해서 일을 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박점순 집사님 음속을 해주시고요. 말씀해 주세요. 박점순 집사님 마이크를 켜주세요. 조영식 집사님부터 먼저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이크 켜주시고, 아,
예,
네, 켜셨네요.
어, 모세가 그 하나님의 그 부르심을 받고 그 왕궁에 들어가게 된 것도 하나님의 뜻으로 해서 들어간 것 같은데, 그 여기서 우리가 모세한테서 배울 것은 자랄 적에 어머니 품 안에서 말씀 안에서 자란 거, 그 말씀을 생각하면서 지- 어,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어, 그가 애쓴 거, 그런 것을 이게 오늘 또 들으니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 물론 평화도 주시지만은 어려움도 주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배울까요? 또 어, 항상 어떠한 어려움이든지 간에도 우리를 항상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을 오늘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확실히 알고 이제 하나님이 어떠한 일로 해서 이러한 것을 어려움을 주셔도 우리가 그 어려움을 헤쳐나올 수 있는 힘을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어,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조영식 집사님.
예, 오늘 내용을 보면요. 그 위- 위대한 지도자 모세가 아, 경솔했다 이렇게 그 내용이 나오는데, 어, 그래서 아까 송 집사님께서도 여러 번 생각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 말씀하셨는데 동감하지만은 어, 인간은 백 번을 생각해도 어리석은 결정을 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생각할 필요가 없이 그냥 무조건 하나님한테 의지해서 여쭤보면 제일 답이 나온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장고 끝에 악수가 나온다고 사람이 생각해봤자 그 옳은 생각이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같으면은 이제 한 몇 번 생각하는 게 맞지만 하나님을 알고 있다면은 바로 하나님한테 여쭤보는 게 제일 빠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히브리 사람들을 도우려다가 오히려 쫓기게 되는 그런 것을 보니까 우리의 적은 바깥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부에 있다. 우리가 교회에서 결국 반역, 반역이 시작되고 또 하늘 궁정에서 반역이 시작된 것처럼 적은 내부에 있다. 이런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라지를 심겼는데 주님께서 일부러 뽑지는 말라고 얘기하셨기 때문에 놔두고 있을, 놔두고 있어야 되겠지만은 그 내부에 교회 안에서 문제가 늘 생긴다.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그런 내가 그 안에 있는 그거 나쁜 그런 이제 그런 존재가 되지 않도록 내가 솔선수범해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합니다. 내가 가라지가 되지 않기 위해서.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윤기섭 장로님.
예, <clears throat> 저는 오늘 말씀 가운데 그 어릴 때 배운 교훈이 큰 효과를 냈다 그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어머님의 교육을 십이 년 동안 받았는데 그 교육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그다음에 또, 어, 모세가, 모세의 생각하고 하나님의 생각이 좀 많이 달랐던 거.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모세가 가진 목자의 지팡이를 하나님의 지팡이로 바꿔줄 때가 온전히 이르렀다. 그래서 우리도 너무 모세처럼 앞서가지 말고요. 우리가 갖고 있는 것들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지팡이로 바꾸실 때까지 기다리는 수양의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나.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우리가 갖고 있는 지팡이가 다 하나님의 지팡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 야곱도 그렇고 또 야곱, 야곱이 리브가의 그 계획에 따라서 이렇게 결국 그 속여서 장자의 축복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결국 계속 속이고 속이는 그런 삶이 된 것처럼 이 모세도 또 결국 그 핏줄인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자기를 사용하신다는 것을 알고 또 자기가 그 일을 하려고 하다가 이렇게 된 건데 또 거기에는 또 그 하나님의 더 큰 교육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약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하려고 했을 때 어떻게 했어요? 그 궁정에서 배운 것만으로는 아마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끌고 나왔다면은 그 성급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을 다 죽였을 것 같아요. 자기 말 안 듣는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사십 년 동안 양을 돌보면서 그 목자의 심정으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을 그 연약하고 또 말도 잘 안 듣는 그 사람들을 돌볼 수 있는 그런 품성으로 하나님께서 인내를 가르쳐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때로 우리가 원치 않는 길로 때로는 인도함을 받는 때가 있는데 그때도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 끝까지 박정순 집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잘 될 때든 안 될 때든 그 과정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끝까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천이십육 년도 되기를 바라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저희를 새벽에 깨워주시고 말씀 앞에 앉게, 말씀 앞에 앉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모세의 과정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모세를 지도자로 훈련하시는 그 과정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도 때로 저희 뜻대로 되지 않고 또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는데 그 모든 과정이 결국 우리를 하늘에 가장 적합한 사람들로 훈련시키는 과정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언제나 주님은 나와 동행하고 계신다는 거 기억하며 주님과 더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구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아름다운 삶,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눈을 떠서 주님의 법에 귀한 것을 보게 하시고 저희의 귀를 열어 성령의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하시며 또 저희 입술을 주장하셔서 말로 궁핍한 사람을 어떻게 도와줘야 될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천이십육 년도는 온전히 주님의 사람이 되어 주님의 뜻을 이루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계신 분들 주님의 능력의 팔로 이렇게 세워주시고 또 그 고통이 오히려 주님의 더 큰 능력을 체험하는 그런 구원의 방편이 될 수 있도록 선한 길로 인도해 주셨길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음, 음.
네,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함께하는 이천이십육 년도 힘찬 발걸음이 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